아, 항로에서 아수라수라는 사람 쩔사기 치고 있어. 어, 진짜? 잠깐만, 바로 가봐야겠다. 아이템 봐봐.
야, 모험가 양반. 재밌는 일이 있는데 어때? 관심 있어?
그 템으로 돌 수 있나 했는데 교환을 왜 끄는 거야? 너무 팩트 폭행이었나? 이거구나. 이야, 개 쓰레기 새끼들. 와, 모험다 1레벨이야. 점핑 캐릭 만들어서 바로 온 거야. 이거에 사기당하면 안 되는데 사람들. 나갔어. 이 두 사람 돈 받고. 이 개새끼. 야, 이 새끼야. 그딴 짓 하면 좋냐? 사기꾼? 신고해줄게. 잡아 족쳐야 되겠네. 아니, 왜 이딴 새끼들이 존재하는 거지? 부계정이야, 부계정. 이거는 신고해서 IP를 따야 돼. 그러면은 본계정을 알 수 있으니까. 이게 컴퓨터는 똑같은 컴퓨터로 접속을 하기 때문에 부계정으로 들어왔다고 해도 IP를 따면은 본계정을 알 수가 있어. 그래서 신고를 넣으면은 본계정 같이 정지를 시킬 수 있어. 이 그지 같은 새끼는 모르겠지만. 그리고 이거는 그 간단하게 그냥 몇십만 원 골드 사기치면은 현실에서는 아무 문제 없겠지라고 생각하면 안 돼. 저 아직 있는 거야? 이 새끼 아직 있는데? 나갔다.
마법이란 건 말이지. 얏! 어?
야,
<laughs> 아, 이게 왜 안 되지?
나 당근로그인데 <laughs> 왜 씨발놈이래. <laughs> 야, 이 새끼야, 받아봐. 야, 너 방송 나가고 있다고. 신고해줄게. <laughs> IP 신고. 이 자식아. <laughs> 엄마나 방송 탔어, 내 씨발. 이 개 같은 새끼 진짜 씨발. 넌 무조건 신고다.
마법이란 건 말이지.
개 같은 놈 IP 신고. 너는 씨발 내가 참을 것 같지.
어? <laughs> 아, 이게 왜 안 되지?
너는 이 새끼야 참을 수가 없다. 이 새끼야. 받아, 이 새끼야. 이 사기꾼 같은 새끼야. 야, 사기꾼 잡았다. 와, 나 씨, 뭐 이딴 새끼나 있냐. 야, 받아. 거래 불가래. 야, 이 새끼 파티 초대도 꺼놨고 교환도 껐어, 씨발. 야, 이 새끼야. 야, 받아. 야. 너는 좀 보자. 너는 참을 수가 없다. 와, 뭐 이딴 새끼가 다 있지 진짜.
저는 항상 기다리고 있어요.
아 씨발, 아 계정 차단이네 <laughs> 씨발. 넌 무조건 신고다 너는. 이런 거지 같은 새끼 신규 유저나 어? 저기 귀환자 여러분들에게 사기치는 그런 그지 같은 새끼 있으면은 저한테 바로바로 제보 주세요. 진짜 제가 바로바로 신고 넣을 테니까 참을 수가 없네요. 뭐 이딴 새끼야. 와, 나 진짜 어처구니가 없네. 3, 40만원씩 저거 사기쳐가지고 뭐 하려고 하는 거지? 몇 살일까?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아, 인터뷰 요청 좀 할까? <laughs> 아니 뭐 하는 새끼일까? 존나 궁금하네 진짜. 신고는 신고고 도대체 뭐 하는 새끼일까? 뭐 밥은 제대로 먹고 다닐까? 학교 교육은 제대로 받았을까?
저는 항상 기다리고 있어요.
존나 궁금하네 진짜. 도라이 같은 새끼 이거. 하늘소 16으로 왜 넘어간 거지? 하늘소 16 채널에 골드 파는 애들의 전용 채널이야. 아, 이 새끼 씨발 사기친 거 지금 골드 팔러 온 거야? 와, 진짜 대단하다.
자신의 실력을 확인하고 만한 곳이 없죠.
아니 이번 점핑 이벤트가 이런 사기에 이용되는 게 나는 진짜 어이가 없다. 점핑 이벤트 신규 유저나 귀환자분들 복귀하기 편하라고 또는 올드 유저분들 부캐 키우기 편하라고 만든 이벤트인데 이런 이벤트를 이렇게 악질로 이용하고 있는데 이 영상 유튜브에 올립니다. 진짜 이거 운영자분들이 보셔서 신고는 넣겠지만 운영자분들이 보셔서 이렇게 악질로 하는 애들 좀 제발 진짜 고섬이 먹였으면 좋겠다 진짜.
관심 있으신가요?
잠깐만, 나 이거 야 계정 하나 빌려줘봐. 나 다른 계정으로 들어가서 귓말 한 번만 해보게. 존나 궁금해서 안 되겠어. 잠복수다 들어간다. 씨발 길드 가입한다. 걔 나갔다고? 아 씨발 그 소문 들었나 보다. 아씨 돈 실컷 벌었고 자기 겜방에서 했다고 얘기하고 나갔다고? 어? 그러면 잡기 더 쉽겠네? 멍청인가? 겜방 회원가입일 거 아니야. 병신인가? IP 찍혔고 겜방 CCTV 있고 겜방이 회원가입이잖아. <laughs> 존나 멍청하네 씨발. 아니 멍청의 끝인데? 만약 진짜 PC방이었다면, 아 근데 아까 PC방 마크 안 떠 있었지 않았어? 그럼 얘 거짓말한 거거든? 그러면 집 IP 맞아. 안 떠 있었지. 그치? 내 기억에는 PC방 마크 없었어. 맞지? 그럼 얘 집이야. 그럼 IP 맞아. 이 새끼 PC방이나 구라쳤네. 쫄려가지고. 시간 전이 아닌데? 얘인데.
소름인 건 지금 방송 보고 있을 수도 있어.
어? 그럼 더 좋지. 야! 보고 있냐? 넌 무조건 잡는다. 넌 집에서 했어. 집에서 하면 IP가 남아, 아가야. 그러면 네 본계정도 남고 네 본계정에 네 정보가 남아. 그리고 IP가 나오면은 네 개인정보가 다 남아 거기에. 안 잡힐 것 같지. 시대가 어느 시대인데 씨. 엄마랑 방송 탔어? 방송 제대로 한번 타봐라. 내가 제대로 태워줄게 진짜. 이런 새끼는 좆대봐야 정신 차리지.
이거는 내가 신고 제대로 넣겠습니다. 내 계정으로 돌아갈게요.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유튜브 댓글에다가 여러분들 사기당한 거 제보 좀 해주세요. 같이 신고하는 게 같이 신고하기. 이런 새끼들 이거 그치, 현실에서 좆대봐야 정신 차리고 안 하거든? 자꾸 사람들이 그냥 게임 아이디만 없어지고 그러니까 뭔가 뭐 아무렇지 않게 생각하는 것 같은데 좆대봐야 정신 차리지. 뒤졌다 너는.